도기도기 지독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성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야, 힙한 장소죠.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내가 아는 친구 중에 제일 나이 어린 친구, 너무나 귀여운 친구, 그리고 미래가 되게 기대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어떤 친구인지 한번 가서 만나보시죠. 지금 오늘의 주인공이 이곳으로 오라 그래서 지금 왔는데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입니다. 아, 마켓 인 유. 야, 뭔지 모르게 힙하다. 어? 굉장히 힙해. 너 어디 있어? 제니야! <laughs> 여러분, 내가 아는 친구 중에 제일 나이 어린 친구 제니입니다. 제니 speak day니까
네. 버갈릭을 먹어야 돼요.
버갈리?
요즘은 뒤에 핑을 붙여야 돼요.
이 티셔츠 괜찮아 핑? 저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여기는
찍고 넣어야지. How about my style? 아니요, 지편한세상. <laughs> 어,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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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아. 한번 시작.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맞아요.
내가 오늘 부탁을 했어. 나를 좀 데려가 달라. 왜 여기 온 거야?
저희가 평소에 빈티지 샵이나 소품샵을 또 구경하면서 거울샷도 좀 찍어주고 해야 하거든요.
어. 어. 아, 거울샷 되게 민망한데. 어쨌든 오늘 엠지 중에 정말 핫 엠지, 제니가 추천하는 몇 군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는 무조건 꾸안꾸여야 돼요.
어.
그런 뭔가 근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나도 꾸안꾸잖아. 너무 꾸안꾸인가? 어, <laughs> 너무 꾸안꾸인가?
이런 힙한 것들을 좀 찾아줘야 돼요.
아, 아, 잠깐만. 네가 골라주는데 내가 한번 입어볼게.
빈티지 스... 진짜로요?
어, 진짜로.
런닝맨 키즈의 최대 부담감인데요.
아, 너 런닝맨 키즈야?
저 런닝맨 키즈예요.
런닝맨 보면서 자랐어? 어.
월요 커플 보면서 자랐거든요.
어, 진짜 월요 커플?
네.
게리랑 지효?
<laughs>
그럼 누구 보고 싶어? 제일 보고 싶은 사람.
만났잖아요. 성덕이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나 말고. 나 말고.
저는 네.
진짜? 어, 예.
예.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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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삐끼 삐끼 삐끼. 근데 삐끼가 좀 갔어요.
아, 갔어? 벌써 갔어?
사실 한 번 갔어.
야, 그러면 탱, 탱, 후르.
아, 그거 갔어요. 이제 그 다른 다음 노래예요.
완전 갔어?
두바이 bye bye 요요요 요아정 요요요 요아정 할미는 그냥 약간 할미는 그냥 약과나 먹을랜다.
요아정이면
이 노래예요.
그거 너무 어려운데? 요아정이 들어가? 그 제품 이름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어떻게 한다고? 잠깐만. 요, 요아, 어떻게?
두바이 bye bye 요 요 요 요아정 요 요 요 요아정 진짜 핫해요.
두바이 바이바이는 너 그 트로트야.
근데 진짜 핫한 거예요.
에이 바이바이야 뭐 이런 노래 있어.
근데 이거예요 지금.
두바이 초콜릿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Bye bye 요 요 요
두바이 바이바이 요아정 요아정 이렇게 하는 거야.
요 요 요 요아정 요 요 요 요아정.
알았어, 알았어. 난 나는 힘들어.
아, 그래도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니까요.
알았어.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지나가고 이 이건 뭐야?
이거는 이제 말할 때 좀 더 강조해서 하시니까요. <laughs> 말할 때도 이제 랄랄 언니처럼 혓바닥을 내밀면 응, 응.
어, 어.
그럼 이제 골라보실게요. 응, 응. 이렇게요. <laughs> 무엇을 골라줄까요?
<laughs> 야, 너 빵 터졌다.
응, 응.
<laughs> 아, 이게 바, 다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응, 응.
이렇게. <laughs>
혓바닥을 내야 돼요.
아, 아.
맞아요.
골라보실게.
에,
<laughs> 야, 보자. 야, 여기 약간 구제 옷도 있나 봐. 야, 이런 데를 와야 되네, 쇼핑하러.
자기만의 것.
아,
왜냐면 <laughs> 괜찮으신가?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아.
괜찮으시죠?
아, 야, 뭘 입냐 이거.
하드락 같은 좀 옛날 감성의 이런 감성.
아, 하드락 카페도 있었어. 하드락 카페 저 압구정에 있었는데.
네네네네. 약간 본더치, 하드락, 약간 와이투케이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본더치 알아 알아. 어, 이런 거 한 번도 안 입어봤어.
뭔가 힙한.
하하가 이런 거 많이 입던데.
아 진짜요?
걔는 힙한 척 되게 하는데 되게 아저씨 같아.
힙한 척.
이런 폴로 스타일 티셔츠는 어때? 너무 이상한가? 아, 너무 아저, 그치?
근데 오늘 감성은 이게 아니에요.
오늘 감사.
왜냐면 성수동이시니까.
야, 이런 모자 예뻐?
그죠? 약간 빈티지스럽고 약간 이런 감성이에요.
아, 진짜?
약간 물도 조금 빠진 느낌에다가
예, 그러니까 잠깐만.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어? 괜찮지 않아요? 약간 이런 거나 아니면 막 요즘 이런 것도 많이 써요.
아, 진짜? 아, 괜찮아? 아, 진짜? 이런 모자
이렇게 약간 뒤에 메쉬로 된 거 있잖아요. 이런 감성이에요.
아저씨들이 쓰는, 트럭 아저씨들이 쓰는, 그지?
이런 감성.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힙하게 약간 이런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같이 쓰고 바로 저 폰이 어디 갔지? 셀피를 찍는 거예요.
두 개를 써?
네.
아니, 너 나 놀리는 거지?
아니에요. 아까 이렇게 해주세요 돼요.
아, 진짜 두 개? 아, 진짜? 아, 진짜로?
아까처럼 이렇게 하고 맞아요. 그리고 후레쉬를 켜고 그러면
Yeah, back and I'm better than ever.
엠지 감성. <laughs> 완전 엠지 감성이죠?
<laughs> 야, 제니야, 나 놀리지 마. 너 아저씨 놀리지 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스토리에 올리는 거예요.
안경이 좀 약간 찍기만 하고 이러고 다니진 않지?
그죠? 이제 또 다시 이제 고르는 거죠.
그지? 이게 다니진 않잖아. 아, 다니진 않는 거 맞지?
<laughs> 사진 찍을 때 셀피용.
아, 헷갈려. 아, 엠지들. 그지? 사진 찍을 때만 이렇게. 야, 이런 건 어떠니?
tie-dye도 유행을 해.
어? 이게 뭐라고 이름이?
Tie-dye.
Tie-dye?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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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있잖아요.
아, 이렇게 막 물감 뿌린 거 같은 거?
네.
야, 예쁜데 나 이런 거?
Tie-dye 느낌.
예쁜 거 같아.
어...
이상한가? 아, 갔어?
조금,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아, 그래도 약간 그 복고, 어, 복고로 와이투케이.
복고예요.
아, 이런 바지 입으면?
이런 바지가 진짜 힙해요. 이런 게 약간 성수동, 한남동 그런 감성.
아, 이런 감성이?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더 커도 어, 저 할머니인가요?
이렇게 하면 너무, 너무 정신없지? 너도 사이즈 이렇게 되니? 할머니가 그렇게. <laughs> 예.
유용하잖아요.
근데 딱 내 사이즈다. 아, 입어볼까? 요거랑 뭐, 뭐 입어볼까? 어.
약간 이런 것도 힙해 보일 것 같고 뭔가 힙한 것 같아요.
어, 아, 여기, 여기 힙한 거구나.
되게 그죠?
아, 이거 속이 비칠 것 같은데 약간. 어, 그래서 내가 좀 무서워서.
<laughs> 그럼 약간 민망핑 될 수 있으니까 민망.
아, 민망하니까.
요즘은 뒤에 핑을 붙여야 돼요.
어, 아. 아, 그래?
티니핑 아시죠?
티니핑 뭐야?
하츄핑.
그게 뭐야?
그 캐릭터가 있는데 엄청 많아요.
어.
핑을 아무 단어에나 그냥 붙이면 돼요.
아, 핑을. 아, 그냥 핑? 이 바지에 이 티셔츠 괜찮아, 핑?
아, 비슷했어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비슷했어? 네가 해봐.
비슷했어요.
네가 써봐.
아, 이거 사면 진짜 나 파산핑? 약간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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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지갑이 진짜 파산핑.
어, 나 이거 사도 이거 사도 다 괜찮아 핑.
이핑. 괜찮아, 괜찮핑, 괜찮핑.
내 지갑 괜찮아 핑. 어, 괜찮 핑.
맞아요. 이런 번호티 같은 것도 귀엽고,
아, 좋다. 좋다. 그거 좋다.
그죠? 요런 느낌. 어, 어!
이거 좋은 거. 와, 오케이.
이거 핑! 이거 핑!
Thank you 핑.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laughs> 저는 미야오 카놀라 미야오. 아, 무빙 해주세요. 미야오 카놀라 미야오. 카놀라 미야오. 기다린 핑이었습니다. 오! 오!
훨씬 나? 어, 진짜?
힙한데요?
더 나?
힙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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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해요.
아까보다 훨씬 낫지. 어, 야, 훨씬.
아, 근데 이게 사이즈만 조금만 더 컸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그죠?
바지가? 어, 난 딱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딱 맞는데 뭔가 더 펑펑하게.
어, 아니 약간 내려. 아, 더 펑펑하게. 아, 요거 혹시 더 큰 사이즈도 있나요? 이게 좀 사이즈가 더 커야 된다면 난 딱 맞는데.
사이즈는 더 큰 건 없대요.
어때?
네.
네가 볼 땐 어때?
저는 괜찮은데 딱 그 사이즈만 컸으면 좋겠다.
두 사이즈나?
<laughs> 그래서 약간 이렇게 흘러내리는.
아, 약간 흘러내리게 입어야 돼?
네.
진짜 아깝다.
근데 괜찮으시면 괜찮습니다.
아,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저기 지나가. 그럼 네가 볼 때, 아, 저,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바지를 작은 거 입었어? 이런 느낌이지.
약간 작아요.
그지?
약간.
약간 작지?
약간 작아요.
아, 그래도 이, 이상하진 않아?
이상하진 않아요.
요, 요렇게 꼬집해서 이렇게 넣으라 그러던데.
꼬집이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넣으면 안 돼요.
아, 아니야? 이렇게 앞에만.
아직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넣으면 안 돼?
네.
오, 야, 되게 저기 되게 힙하시다.
성수동 vibe.
저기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신가요? Excuse me?
Yes.
Yeah, where are you from?
Uh, Singapore. Singapore.
Singapore!
Singapore!
Yeah.
Hi!
Nice to meet you.
Uh, hi.
Nice to meet you!
Hi.
We love your outfit.
Oh, thank you.
Ah.
야, 네가 좀 얘기 좀 해봐라.
How about my outfit today?
I love your jeans as well,
예.
Oh, oh,
and your belt.
Yeah, yeah, yeah.
thank you.
Can.
How about my my style?
<laughs> 어떡해요?
You would fit right in in Singapore, I think.
<laughs> Okay, okay, okay.
<laughs> It's a very Singaporean style.
어, 싱가, 싱가포르 스타일이네요.
Thank you. 아, 싱가포르 스타일이라고.
<laughs>
어, 싱가포르 스타일이 어떤 <laughs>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You too, you too.
Yeah, yeah, yeah.
Okay, thank you.
Bye. 아, 나 내, 어, 내 복장을 보고 되게 한참을, 어, 한참을
<laughs> 싱가포르. 이건 저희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뭔가 잘못된 것 같고, 내가 볼 땐 이 바지가 작아.
네, 맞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네, 맞아요.
여기다 블랙 바지 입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입어볼게. 이게 더 나아?
어, 네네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게 더 힙한 것 같아요.
그럼 위에만 갈아입은 걸로.
네.
모자도 괜찮아? 오케이.
모자도 한번 다시 볼까요? 오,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어때, 그러면?
네, 이게 제일 낫지 않아요?
이게, 이게 제일 나아? 알았어. 그럼 이 모자. 뒤로 쓰는 건 이상할까?
약간 삐딱하게.
아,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나아? 어, 괜찮지.
<laughs> 이게 훨씬 나? 오늘 쓰고 못 쓸 것 같아.
약간 이런 것도 귀엽고 Have a good time 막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아, 그래. 어, 줘봐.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
괜찮아? 어때?
그래도 좀 더 뭔가 cutie함이, 그죠?
아, 어, 괜찮아? 아, 오케이.
약간 한남동도 갈 수 있어요.
아, 한남동도 갈 수 있어?
네.
약간 오케이. 에이, Singapore friend.
좋아요. 예! 예! <laughs> 언제 friend가 됐?
Picture, picture.
예, 예!
<laughs> 예. 포즈 없니? 잠깐만. 이거 어때? 약간 예, 다리, 다리. 네, 네, 음, 예, 예, 음, 음. 오케이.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그건 뭐야?
여드름 패치인데 여드름 패치가 사람을 엄청 힙하게 만들어줘요.
여드름 패치 붙여? 얼굴에?
이렇게
어? 이거 은비가 얘기했던 거 아니야? 이거 은비가 얘기했던 거야.
요즘에 여드름 가린다고 여드름 패치로 이렇게 과일 스티커가 나와요, 요즘에.
음. 음. 음.
엠지들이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네, 이런 곳에다가요.
이거 붙여 얼굴에?
이거 노란색 붙이면 딱 smile이랑 맞을 것 같아요.
어.
진짜예요. 진짜.
어디다 붙일까? 얘 자, 자리를 정해줘.
내 생각엔 여기 볼 쪽에 하나 붙이고.
아, 볼 쪽에. 여기?
네. 네.
아, 그래?
진짜 완벽해요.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뭐 묻은 줄 알겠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알아. 아, 딱, 딱 좋아?
네.
오케이.
하나로요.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도 체리 이런 것도 있는데 체리 하실래요?
아, 어디, 어디. 아, 체리, 어, 체리 있어? 아, 이 리본도 있고 하트도 있네.
네.
이렇게, 아, 너무.
너무 하트예요? 네.
아, 그래?
그런 느낌으로.
어, 너는 못할 것 같다.
<laughs> 딱 좋아요.
<laughs> 너는 못할. 딱 좋지? 더, 더.
완벽해요.
어, 여기도, 여기도, 아, 힙하네.
아, 약간 이런 감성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친구들 또 왔네.
어? 어, 그러네요.
아까 그 친구, 싱가포르 친구들.
그러네요.
패셔너블 하다 했더니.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 되게 힙하구나.
<laughs> 와, 네, 모르겠어요.
어, 아는 분이야? 아, 잘 모르는데 그냥 제니 너한테.
<laughs> 제니.
야, 야, 여기 성수동 확실히 예쁘다. 뭔가 좀 힙하고.
네, 어디든 뭔가 인스타 감성.
어, 아, 그렇네. 옛날 건물에 저렇게.
네, 힙하잖아요.
아, 난 이런데 보면 왜 이렇게 부동산 생각만 날까? 이게 M, M, <laughs> 안 해봤지?
부동산이요? 전 단 한 번도 그 생각 안 <laughs> 어, 그리고 이런 거울을 보면 거울샷에 또 좀 찍어줘야 돼요. 근데 약간 그냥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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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되게 밝고, 밝고 명랑하구나. 아, 여기. 아, 여기 뭐야? 여기 네가 고른 데지?
그럼요.
잠깐, 여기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성수동은 그걸 잘 찾아야 돼요.
아, 성수동은 입구가, 아, 그거 입구 못 찾는 것도 약간 불편한데 그것도 힙한 거구나.
입구를 잘 찾아야 돼요.
멋있네.
럭키비키 사고로 생각하면 돼요.
럭키비키.
뭐든지 다 그냥 긍정적으로. 제니야.
어?
와, 언니!
왜 이렇게, 너, 안, 너 아는 사람 되게 많다.
아는 사람이에요?
왜 이렇게 아는 분들이 많아? 이번에 어디로 가는지 한번.
네. 제니핑은 이번에 엄청나게 힙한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힙하죠.
와, 근데 이런 안경점 있어? 와, 진짜 이쁘다. 나 처음 와봐. 나는 솔직히 이런 거, 이런 거 마음에 들어.
네. 아, 동그리 안경.
어.
약간 뽀로로 감성. 그러니까 이번.
되게 귀엽다, 이 안경.
<laughs>
안경집 되게 예쁜데, 여기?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어, 안경핑.
이거 우리 때는 뭐라 그러냐면 약간 잠자리 안경이에요.
잠자리 안경.
레이밴.
근데 제 생각엔 약간 너드한 거나 깁시크한 거를 한번 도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드. 아, 그래? 이거 되게. 되게 네가 한번 골라봐.
네.
제니's pick day니까.
네. 제 생각에 약간 힙한 느낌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수동이니까 이런 선글라스도 뭔가 힙할 것 같고
야, 나는, 어, 난 안경점 오면 나 눈 돌거든. 제니랑 같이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어, 근데 안경점, 나 이런 힙한 안경점 처음 와봐. 비싸지도 않아. 삼만 원이야.
이런 거예요. 성수동 감성. 네, 약간 이런 거.
이거야?
이거예요.
이거야?
이것도 한번 써보실게요.
알았어.
이런 감성이에요.
아, 이런 거야?
네, 뿌이뿌이예요.
약간 얍삽해 보이지 않니?
근데 이래야 힙해요. 지금 너무 완벽해요.
아, 그래? 아, 그래?
네.
이걸로 가? 알았어. 네가 원하는 대로 가야지.
근데 절대 벗으시면 안 돼요. 아무리 어두워도.
아, 그래?
네.
이걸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네.
약간 눈이 침침해도 잘 안 보여도.
네, 아무리 침침해도 안 돼요. 벗으면 안 돼요.
아, 그 오늘 하루 종일 써야 되는 거네?
그죠?
오케이, 알았어.
그죠, 그죠.
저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여기만.
나 계속 여기 봤어. <laughs>
한 번씩 그냥 이런 것도 해줘야 돼요.
니 너무 옛날 포즈 아니야?
근데 힙해요.
어, 그래? 어, 어떻게 찍, 어, 어떻게, 찍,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잠깐 비춰도 돼요?
와, 대박.
릴스예요, 릴스.
아, 릴스 찍는 거야, 이렇게?
네, 힙한 척.
아, 이렇게 힙한 척 이렇게 하면 돼? 아, 이렇게 하면 편집 네가 할 거야?
네.
야, 넌 되게 잘한다.
근데 삐끼삐끼 한번 이렇게.
진짜.
이렇게.
티키, 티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맞아요.
예.
떡볶이 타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여기 또 힙하네. 아, 배고파.
오, 드디어.
야, 야, 여기가 지금 어두운 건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네, 아시죠?
야, 오늘 제니랑 다니는 거 힘드네.
<laughs> 어, 알겠습니다.
먹고 싶은 건 다 시켜. 제니야, 어, 알게핑?
알게핑, 알게핑.
어, 다 시켜 핑.
<laughs> 저희 즉석에다가 버갈릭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버갈릭.
버갈리?
버터 갈릭 감자튀김.
버, 아, 버터.
버갈릭.
버터 갈릭 감자튀김.
네.
어, 버갈릭 감튀.
버갈릭이라 하면 돼요.
아, 그게 버갈릭.
네.
버갈릭 하나랑요. 버, 예, 아, 아세요? 버갈릭?
맞아요.
너 다 놀리는 거지?
아니,
너 일로 와. 얘 진짜 이것도 놀리는 거 아니야?
진짜 핑!
진짜 핑?
진짜 핑! 저희 즉석 이 인분이랑 그리고
이렇게. 예, 즉떡 이 인분이랑 음, 버갈릭. 예, 하나.
저희 치즈도 추가. 네.
치즈추, 치추.
치즈? 그건 아닌데요?
아니야? 치추 그러진 않아?
치즈는 아닌데요? 제가 진짜 엠지템 가지고 왔어요.
아, 어, 그래? 이걸 왜 이걸 하는 거야?
이거는 에이에스엠알이요.
약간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야?
이건 조회수 얘는 치트키.
이게?
네.
저, 이거 먹으면 조회수 잘 나와?
네. 스웨덴 캔디라고 두바이 다음이에요.
아, 이게?
네. 그래서 유명해요.
이 소리를 들어? 사람들이?
네. 너무 맛있고. 근데 이게 논란이 있었던 게 이게 가격을 한번 맞춰보세요.
응.
해외 직구.
아, 해외 직구? 아, 이거 한, 이거, 이거 꽉 찼어?
네, 꽉 차 있었는데 제가 오천오백 원이요?
오천오백 원? 응.
아니에요.
배송비까지?
네, 배송비까지.
아, 배송비까지 하면 많이, 많이 들지. 그러면, 아, 구천팔백 원.
아니에요. 가격은 거의 한 오만 원이에요.
얼마야? 뭐?
근데 사면 거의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스웨덴 캔디가 지금 난리예요.
미치겠네, 진짜. 이걸 오만 원 주고 왜 사 먹니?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나온 거.
그냥 지렁이 젤리 먹어, 그냥. 어, 나온다, 핑.
제가 좋아하는 거. 나온다 핑.
어, 나온다, 핑. 아, 즉도, 오, 와우. 야, 이게, 잠깐만.
나와 핑. 나와 핑.
와, 이, 가, 이게 가래떡이야?
네, 이거 잘해요.
음. 와, 부글부글 끓는다. 야, 이거 한번 먹어보자. 배고파서.
네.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에 떡을 더 좋아하세요? 아니면 어묵을 더 좋아하세요?
나 어묵.
어묵. 그럼 저희는 베프가 될 수 있어요.
맛있다. 아, 넌 떡을 더 좋아하는구나. 진짜 베프가 될 수 있네. 응? 버갈릭.
버갈릭 드디어.
이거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뭐 버갈릭이라 그래요?
진짜잖아요. 그죠?
야, 완전 이거, 이거 완전 칼로리.
거든요. 중독되실 거예요.
어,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 처음 먹어봐.
약간 구름 위를 걷는 맛이죠.
어, 버터와 마늘과.
그래서 버갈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버갈릭이야.
이게 이제 나중에 생각나요. 일단 시험 끝나면 버갈릭 먹으러 가면 이 모든 스트레스도 다 풀리고.
엠지들 음식이야 이게. 떡이랑 야, 이 즉석 떡볶이는 먹은 지 오래됐어. 몇십 년 됐어, 이거는.
진짜요?
옛날부터 먹었던 거야. 즉석 떡볶이는 즉석에서 만들어서 이거. 아, 네가 잘 모르는구나.
구독자예요.
아, 진짜요?
제니파크.
제니파크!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제니파크.
감사합니다.
아, 아시는구나. 아, 이제 만나러 한번 가보겠어. 구독자. 제니파크 구독자. 아, 지금
들어요.
안 눌렀어, 안 눌렀어.
들으면 안 돼. 안 돼, 핑.
돼 있잖아.
어,
아,
돼 있잖아, 돼 있잖아.
오.
오.
지편한 세상은 안 한 것 같은데.
아, 제가 보긴 봐요.
야, 지석진이라 그러잖아. 일단 내 채널 이름 몰라.
아, 지석진이. 아, 죄송해요.
저.
지금 했어, 지금 했어, 지금 했어요. 근데 본 적 있어요.
어, 지금은.
그거 테슬라 편.
<laughs> 사 년 전에 했던 거. 사 년 전에 했던 거. 제니 실제로 보니까 어, 어떤 느낌이에요?
아까 입구에서 봤는데 저 힙한 사람 누구냐.
네.
아유, 감사해요.
아, 진짜 저희들이 그 얘기했어요 아까.
아, 그래요?
진짜로 했어요.
아,
감사해요.
형이 말하니까 거짓말 같아요. 아니, 아, 진짜잖아, 진짜잖아.
아 약간 이분이 약간 허세가 있으셔서 진정성이 좀 떨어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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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정성이. 저는 오늘 좀 이상한가요?
저희 오늘 성수 투어여가지고.
일부러 맞춘 거 아니에요?
어, 오늘 성수동 오셔서.
엠지 엠지.
맞아요.
제, 제니가 해줬어요.
이렇게 여드름 패치도 하고.
여드름, 아, 이거, 아, 맞아. 잊어버렸어서. 아, 창피한데 좀. 붙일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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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 되잖아. 봐, 제니야. 이거 붙일 수 있어요, 혹시? <laughs> 거봐. 나 이거 왜 하고 있는 거니? 얘한테 속았어.
근데, 근데 감성 있죠?
어, 있긴 있어요.
어쨌든, 아, 네. 오늘 제니가 골라준 모자에 이거, 어, 에, 선글라스까지, 티셔츠까지.
선글라스랑 모자, 선글라스랑 모자까지는 되게 자연스러운데.
거봐, 제니야. 아, 진짜. 아, 마지막 코스야.
마지막 코스는 이제 디저트 요아정입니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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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정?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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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정?
처음 와봐, 제니야.
와, 이제 저희가 조합을 해서 먹는 거예요.
야, 아, 여기서?
토핑을, 네.
아, 키오스크로 먹네.
맞아요.
야, 일단 네가 네 픽을 해서 먹어봐. 일단 네, 어, 요거 쇼코쉘에
저는 초코젤에다가 무화과 같은 걸 하나 넣고 그래놀라, 네, 키위 하나.
그냥 마음껏 마음껏 먹어, 마음껏. 약간 요거야 그냥?
네, 여기 추천 조합도 있고 아니면은
그러면 서브웨이 샌드위치 같은 그런 거구나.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서브웨이 샌드위치 같은 거야.
맞아요.
아, 나는 만들어보자.
지편한 세상 요아정.
오케이, 나는 이거 기본 기본 베이스.
그냥이요? 초코쉘 안 하실 거예요?
아, 안 해. 근데 네가 초코쉘 먹잖아.
후회하실 것 같아요. 네.
나는 그거 망고 좋아해. 그래놀라 오십 그램 넣어줘야 될 것 같고.
네.
팝핑 보바가 뭐야?
약간 청계알 같은.
성게알?
네.
성게알 맛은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네.
생긴 게 성게알처럼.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래.
팥핑보바 여기 있어요.
팝, 팝핑 보바, 딸기맛, 망고맛 좋아해, 딸기맛 좋아해?
아무래도 망고 하셨으니까 망고로.
그러니까 망고 맛으로 갈까? 아, 체리.
어, 벌칙꿀 있네요.
벌칙꿀. 그 다음에 소스, 캐러멜 소스. 난 초코 소스를 여기다가.
초코 쉘이 아니고 초코 소스를 하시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초코 쉘이 유명해요.
아, 그래? 이것도 넣어볼까? 오케이, 됐어. 드디어 먹는구나, 핑.
저희 파산핑이요. 안녕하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야, 역시 엠지들한텐 제니가 역시.
<laughs> 아니에요. 요아정 드시러 오는 거예요.
아, 요아정 좋아해요?
오. 헉!
어, 나도 처음인데.
<laughs>
나도 처음이야. 아, 그러니까 엠지 되려고 오늘. 야, 요아정 친구들 오늘 요아정 처음 먹어보는.
요아정 친구!
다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요? 진짜?
아.
처음 먹어봐? 어? 처음? 처음 먹어봐요? 네. 그러면 이거 잘 골라야 되는데 이거 고르는데 힘들어.
진짜 진짜. 아이고 조심해.
아니 한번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네.
오.
내 걸로 먹을래? 제니 걸로 먹을래? 내가 골 제니 거.
아, 여기로 가야죠.
<laughs> 어.
초코젤을 일단 꼭
초코제. 예.
어, 그러니까 제, 제니 스픽이야.
먹어야 돼요. 좋아하는 과일들을 하나씩 일단 추가를 해요.
과일 과일 뭐 애플망고? 나는 무화과. 알았어. 무화과.
뭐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못 먹게.
무화과 안 먹어? 무화과 여기까지 오레오 두 개는 없나요? 아니, 아니 난 무화과 일단.
그래, 무화과 먹고.
무화과.
자, 넣고 여기 또 오레오 먹을래?
<laughs> 요아정 선배님.
오레오?
아, 오레오 좋죠.
오레오 어디 지나갔나?
어, 오레오 여기 오른쪽에 있어.
어.
<laughs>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야, 안경 바꾸자는.
알이 없어.
아, 아니 아니 아니.
또, 또 뭐 먹을래?
추천 하나 해주시죠. 벌칙골 넣어야죠.
벌칙권 넣어야지.
아, 진짜 무조건
벌칙골 넣어야죠.
그만 골라.
그만 고르래.
이만 육천 원.
내가 낼게.
파산핑.
아, 아, 아니, 아니. 아, 형님.
파산핑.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내가 낼게.
아, 빨리 구독하자 이거. 빨리 구독하자.
<laughs> 아, 여기 동기잖아. 요아정 동기.
요아정 동기.
아, 아,
첫 요아정.
이걸 약간 뽀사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요. 초코쉘을 뽀사서 이렇게.
볼까? 느낌을?
네, 맞아요.
자, 건배하듯이 건요.
요아정까지 성공. 음.
이 맛이구나. 어, 맛있네. 아, 이게.
음.
아, 이게 아까 이름 뭐라고? 소, 뭐?
팝핀 거 맞아.
음.
신기하죠? 날치알 같죠?
날차리 아니 연어알.
아, 연어알.
연어알 같아.
근데 이 초코쉘이 굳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이 되게 딱딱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되게 나중에 생각나요.
음.
음.
초코쉘이 대박이네.
<laughs> 사 인이라서.
와. 사 인이라 크네.
<laughs>
와우. 어.
야.
엠지 화이팅!
엠지 화이팅!
어, 나도 엠지 쫓아간다!
쫓아간다! 음. 그리고 약간 아이돌들이 먹은 조합을 팬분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먹는 거예요.
그렇네, 맛있네. 음. 진짜로? 음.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이 붙는 건데 이건 이제 집편한 <laughs> 집편한 조합.
왕코 요아정.
왕코 조합.
왕코 요아정. 니 덕에 진짜 오늘 봐봐봐. 응? 제니가 없었으면 이게 가능했겠냐고. 제니 덕에 정말 정말 최고의 엠지 체험을 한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Thank you 제니핑.
감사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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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핑.
예, thank you 핑. Thank you 핑 제니. 다음에 또 모실게요.
멋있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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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